개별원가 계산의 정의예요. 개별원가 계산은 자 이겁니다. 왜 개별원가 계산이냐? 자, 개별 좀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자, 먼저 개별원가 계산의 의의 정의를 봐보면 어, 개별원가 계산은 자, 소량 주문 생산 형태 기업 기업이 적용하는 원가 계산 방법. 그다음에 두 번째, 아, 이제 개별원가 계산의 구체적인 정의죠. 개별원가 계산은 자, 내가 주문받은, 내가 고객으로부터 주문받은 자, 주문별로, 즉 개별 주문을 받아서 어떤 개별 작업을 수행하겠죠. 자, 이렇게 주문받은 개별 작업별로, 이게 핵심이에요. 개별 작업별로 어떻게 하냐면 어, 제품의 원가를 집계하는 거예요. 개별 작업별로 자, 제품의 원가 집계. 자, 여기서 제품 원가의 반대말은 기간 원가였죠. 즉 어, 재고 자산을 시켰다가 판매할 때 비용화하면 제품 원가, 곧바로 비용화하면 기간 원가, 기억나시죠? 바로 그때의 제품 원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개별 작업별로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는 거죠. 개별 작업별로. 개별 작업별로. 그다음에 소량 주문 생산 형태 기업이 채택하는 원가 계산 방법이다.